안녕하십니까. 기독교 교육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국내에서 해외에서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네, 오늘 제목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입니다. 네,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신이 행복해하며 나는 행복하다라고 느끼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더구나 자신이 처해 있는 좋지 않은 환경인데도 행복하다라고 느끼며 살아가는 사람은 지극히 적다고 봅니다. 세상에 60억 넘는 많은 사람들 모두가 한결같이 행복해지기를 원하면서 살아가지만 그러면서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장사를 열심히 해서 돈 버는 사람도 있고 명예와 지위를 얻으려고 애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또 궁극적으로 모두 행복해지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공부 많이 해서 지식을 얻었다고 행복해지는 것도 아니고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고 그 돈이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아닙니다. 또 정치 권력이나 명예를 얻었다고 해서 그것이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불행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우리 인생의 연수가 70년이요 건강하면 80이라고 하였듯이 인생이 짧다고 하는 인생 속에 자랑할 것은 수고와 슬픔뿐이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고하여 괴롭고 슬픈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항상 주 안에 기뻐하라. 다시 내가 또 반복해서 말하노니 또 기뻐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여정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기쁨이 넘쳐 흘러서 춤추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와 같이 거듭 강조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방의 다른 종교는 대개가 고행을 하고 극교 훈련을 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그들처럼 고생하면서 극교 훈련을 통해서 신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의 특징은 기뻐하는 것입니다. 기쁨을 통해서 행복이 넘쳐 흐르는 종교인 것입니다. 이 기쁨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기쁘고 행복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그 하나님의 생명을 통해서 영원토록 즐거워하여 그 생명을 누리고 사는 것이 기독교인의 삶인 것입니다. 만일 부모 입장에서 볼 때 자녀가 항상 근심으로 가득 차 있거나 괴로워하면서 그 부모들의 가슴은 매우 아플 것입니다. 자식이 당하고 있는 근심이나 걱정을 차라리 대신 당하고 싶은 심정을 갖는 부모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에게 항상 주 안에 기뻐하라. 내가 거듭해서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뜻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최고의 축복이며 또 넘치는 은혜요 행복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괴로움이 많습니다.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모든 분에게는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해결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항상 주 안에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항상 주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주 안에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 안에서라는 말은 사도 바울은 그가 기록한 서신 가운데 164번이나 쓰고 있습니다. 이것을 말하는 바 바울은 깊은 신앙 체험을 말하는 것인데 주 안에 생각하고 주 안에서 일거수일투족을 움직이면서 일해온 것입니다. 그의 삶 전체가 바로 주 안에서의 삶이었다고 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신앙생활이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주 안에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둘째 날만 빼놓고는 나머지 첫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날에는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선한 지혜에 도달한 것을 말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가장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자리까지 자라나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기에 좋은 것을 기쁘다는 말과 같은 뜻입니다. 보시기에 좋았다는 것은 눈이 기쁘고 마음이 기쁩니다. 듣기에 좋은 것은 듣기가 기쁘고 마음이 기쁘다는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말은 듣기가 참 좋잖아요. 예. 향기로운 냄새는 코가 기쁘고 마음이 기쁩니다. 예. 꽃향기를 맡으면 냄새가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자기 이성의 냄새를 맡으면 좋습니다. 입에 단맛을 내는 음식을 입이 기쁘고 마음이 기쁩니다. 식도락가는 뭐를 좋아할까요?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죠. 예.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 마음에 꼭 들고 하나님 뜻에 딱 맞아 떨어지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보기에 좋았다라고 하시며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이렇게 기쁘게 창조된 인간의 마음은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 양육 이전에 공허하고 또 혼돈하고 무지한 흑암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마음의 상태 아래에서는 모든 것이 고통이요 근심, 걱정, 염려뿐입니다. 이런 마음 땅 위에서는 기쁨이란 찾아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 마음 땅은 주님 안에 마음의 땅이 아니기 때문에 기쁨이 없는 것입니다. 기쁨은 바로 주님 안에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이 육신되어 그리스도 예수를 세상에 보내주셔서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으로 가득 차 있어 고통과 슬픔과 근심, 걱정, 염려에 매여서 종노릇하던 인간들을 말씀의 빛으로 기름을 붓듯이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빛이 인간의 마음에 들어가면 공허, 혼돈, 흑암은 물러가고 고통과 슬픔과 근심, 걱정, 염려의 사슬도 완전히 끊어버리도록 해방을 시켜주셨습니다. 네. 뻥 뚫린 허전한 마음, 인간의 마음은 우리는 예수님께서 채워주신다. 네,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기도로서 성령을 불러 기도로서 주님과 함께합니다. 그러면 평화가 옵니다. 주 안에서 영원한 기쁨을 갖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만을 생각해 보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쁘고 즐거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은 자체가 큰 축복이요 진정한 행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씀하였던 것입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은 주 밖에서 기뻐하는 기쁨과 다르기 때문에 그냥 기뻐하라고 하지 않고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상의 기쁨은 육신의 기쁨이요, 주 안에서 기쁨은 영혼의 기쁨인 것입니다. 세상의 기쁨은 겉으로는 보이는 외적인 기쁨입니다만 주 안에서 기쁨은 내적인 기쁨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해가든 그 환경을 초월하는 기쁨입니다. 맑은 날에도 기뻐하고 흐린 날에도 기뻐합니다. 건강에도 기뻐하고 병이 들려도 기뻐합니다. 젊어서도 기뻐하고 늙어서도 기뻐합니다. 살아서도 기뻐하고 죽어도 천국가니 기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주 안에서의 기쁨은 영원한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에덴이란 말은 기쁨이란 말입니다. 원래 그 기쁨의 동산을 뜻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 말씀 한 말씀 배우면서 깨달아 나갈 때 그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기쁨은 영혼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기쁨의 샘줄기인 것입니다. 말씀은 이 기쁨의 샘줄기는 새 힘을 줍니다. 그래서 기뻐하는 것이야말로 능력 있는 생활을 하게 만들어가는 비결입니다. 그러나 슬픈 마음을 가지게 되면 힘이 빠지게 되어 피곤하고 지치게 만듭니다. 신앙생활 중에 교회에 나오긴 해도 참된 믿음의 단계에 들어가지 못해 마음속에 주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 없고 근심과 걱정과 염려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들은 세상에 기웃거리며 세상의 행복을 맛보려다가 늘 시험에 빠질 수밖에 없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 안의 기쁨을 누리고 사는 사람은 세상이 주는 기쁨에는 기웃거려 볼 필요성을 느끼지 않았을 뿐더러 관심조차 갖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주 안에서 주님의 생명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네. 항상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주님의 몸이 내 안에서 이루어져가는 기쁨을 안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맛보고 살다가 이 세상이 주는 기쁨을 함께 맛보고 살아가려고 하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을 맛보면 후회합니다. 우리도 항상 주 안에서 말씀 안에서만 생명의 기쁨을 맛보고 평강을 누리고 행복하게 살아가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 말씀은 영적으로 우리의 최고의 재산이라고도 볼 수 있고 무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빛이 비치면 악마는 떠나갑니다. 또 예수 피의 보증수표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정말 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은행을 가진 그러한 부자다라고. 왜? 보물창고가 말씀에 다 있기 때문에. 네. 두 번째는 주님을 닮음 안에서 살아갈 때 기쁨이 온다는 것입니다. 본문 빌립보서 4장 5절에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고 하였습니다. 관용이란 말씀은 자기를 낮추다. 또 관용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자기를 낮추다, 노래하다는 말과 성령의 역사를 뜻합니다. 즉 성령의 역사에 따라 나는 힘쓰고 수고한다. 또 자신을 낮추고 신령한 노래를 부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계시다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헬라어로는 SSK라는 말인데 온화한, 너그러운, 또 인내, 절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용은 이 말은 즉 낮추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라는 뜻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내 안에서 계셔서 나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모든 사람에게 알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관용은 사람들에게 덕을 베풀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가르칠 때 잘못하는 것이 있으면 때리기도 하고 책망도 하지만 그러나 잘못한 대로 다 때리고 매번 잔소리만 한다면 하루, 하루 종일 야단만 치다가 끝날 것입니다. 그래서 애들은 인내하는 마음을 가지고 너그럽게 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좀 더 이해하고 봐주고 또 어려서 그렇겠지, 몰라서 그렇겠지, 내일은 나아지겠지, 또 언젠가는 철이 들겠지 라며 관용을 베풀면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참아주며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진정 기뻐질 수 있는 것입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참아주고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덕을 베풀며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기뻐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자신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쁨이 퍼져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은 성령이 충만해져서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기쁨이 충만해질 때 어떤 말이라도 너그럽게 보아주고 웃음으로 넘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쁨이 있는 곳에 신령한 노래와 너그러움이 넘쳐나게 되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기쁘면 다른 사람도 기뻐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슬프고 짜증스러울 땐 귀에 거슬리는 무슨 말을 듣게 되면 당장 화부터 나게 되는데, 마음이 짜증스러우면 교회에 나와도 기쁨이 없습니다. 그 기쁨이 없으니 예배가 온전히 드려지는 것이 어렵고 또 말씀이 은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찬송도 은혜가 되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도 나오지 않을 것이며 또 설교 말씀도 받아들일 마음의 여유가 없어져서 마음에 부딪히는 깨달음도 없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성령 충만해서 신령한 노래를 불러야 될 것입니다. 그 마음은 바로 하나님 마음입니다. 덕을 베풀고 관용을 베풀면서 하나님 마음을 배웁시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대할 때, 주님 닮은 안에서 살아갈 때 기쁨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관용을 베풀지 않은 사람이 됩시다. 세 번째로는 감사하면 기쁨이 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셨는데, 감사의 어원은 히브리어로 토다, 야다에서 온 말로 찬양한다는 뜻입니다. 찬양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찬양과 함께 하나님께 드려야 진정한 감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근심, 걱정, 염려를 가지고 있으면 기도도 나오지 않고 찬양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곳에 감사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고 또 그곳에 기쁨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염려를 하게 됐다는 것은 나에게 닥쳐올 문제와 사건들을 내가 처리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처리할 수 없다고 하는 생각이 이를 때 염려하고 두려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염려를 물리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고요? 네. 하나님께서는 모든 염려를 해결해 줄 것이라고 믿고 찬양하면서 기쁜 마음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리하셔야 할 일을 능력도 없으면서 자신이 처리하려고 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 염려가 생기는 것입니다. 문제와 사건을 보지 말아야 합니다. 문제와 사건만 보고 있으면 나 자신이 그 사건 속에 휩싸이고 헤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될 것입니다. 이럴 때 문제와 사건보다 하나님이 커 보이게 되면 문제와 사건은 해결되고 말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찬송하면서 하는 기도, 간구가 가장 능력이 있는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도 죽은 나자로를 살리실 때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하나이다라고 감사기도를 먼저 드렸습니다. 나자로여 일어나라 나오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런 후에 나자로는 생명의 부활로 기쁨을 안고 일어나서 나왔습니다. <laughs> 배에 쌓여 동에 쌓여 매인 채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또 벳새다 광야에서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실 때도 네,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먼저 드렸습니다. 감사 기도 중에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네, 우리가 믿음의 기도, 기도의 방법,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어떻게 믿느냐? 이런 분은 기도 중에 확신이 오면 주님께서 내 말을 들으셨다는 뜻으로 해석하고, 기도 중에 평강이 오면 아, 주님께서 결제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기도를 하십시오.
아멘.
원망하고 불평하며 몸부림 쳐봐도 응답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5,000명을 먹이고 기도할 때도 주님께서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감사를 가지고 기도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가 재산입니다. 네. 불가능이 없다고 생각하시고 구하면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응답이 있습니다. 네. 예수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기도로 감사와 찬송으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 이루어주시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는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 기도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역사가 나타납니다. 네. 어떤 목사님은 추석 때 되는데 찾아올 사람들은 많고 돈은 없고 그러니까 주님 저에게 사슴이라도 한 마리 보내주십시오. 푸짐하게 끓여서 오는 사람들을 모두 대접해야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벼락같이 그 다음날 어떤 사람이 사슴 한 마리를 차에 싣고 왔습니다. 아, 이거 웬 사슴이냐 그랬더니 자기가 차 타고 운전하고 지나가는데 예, 차에 사슴이 한 마리가 꽉 붙어 있어서 내려가 보니까 사슴인데 그걸 싣고 이걸 어디다 갖다 줄까 생각하다가 아, 여기 싣고 가면 하니까 거기다 갖다 주면 좋겠다 그래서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네. 저는 그걸 바로 목격했던 증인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평강이, 주님께서는 믿음의 기도를 하는 사람에게 평강을 완전히 덮어주시는 것입니다. 기쁨이 충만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항상 주님 안에서 성령 충만해서 신령한 노래를 부릅시다. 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은 물론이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삶을 하늘에서 축복해 주실 것을 여러분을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히브리서 12장 12절에서 13절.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붙들고 기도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말씀하고 무엇이든 기도하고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하고 이 말씀, 두 가지 성경 말씀을 붙들고서 기도한 사람이 저는 다리, 저는 다리. 그 사람은 꼽추였습니다. 저는 다리와 이 꼽추가 다리도 낫고 꼽추가 허리가 딱 펴진 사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두고 그 사람이 하루 이틀 기도한 것이 아니라 3년을 기도해서 이렇게 탁 펴졌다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시편 68편 5절에 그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이시며 과부의 재판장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고아원, 독거노인 요양원을 운영하던 조지몰 목사님께서는 10만 명 이상 고아들을 먹여 살렸고 굶긴 적이 없습니다. 또 중고등학생들 장학금을 또 어마어마하게 많이 줬습니다. 1000명 이상 줬습니다. 또 선교사 200명의 생활비를 대주고 뒷바라지를 해주신 분입니다. 또 전도지를 1년에 400만 부 이상 배포하면서 복음을 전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정말 고아의 아버지 역할을 했던 분입니다. 이런 분들이 실제 있습니다. 그래서 기자들이 어떻게 해서 가서 당신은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기도하면 불가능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방석을 보여줬습니다. 방석을 기자가 보니까 그 방석에 무릎을 꿇고 하도 기도를 해서 그 방석이 다 빵꾸가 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주님께서 뭐든지 우리를 지원해 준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기도 중에 많은 은혜를 받고 어려움 중에서 주님께 기도를 해서 기쁨으로 회복되고 또 우리가 평화가 올 때는 하나님 사랑의 연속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 불안이 올 땐 사탄들이 공격하는 거지만 평화가 오는 것은 하나님이 계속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는 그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럴 때 기쁨을 가지고 주님께 찬양을 바치는 것입니다. 네.
우리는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항상 주 안에서 기쁜 마음으로 찬양을 바치면서 살아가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읽고 설교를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네. 설교 끝났습니다. 주님 감사를 드려요. 나의 맘을 다하여 주님 기도를 드려요. 나의 정성 다하여 가슴 속에 넘쳐나는 사랑의 마음을 어찌 말로 다하리까. 주님 사랑합니다. 내가 험난한 길 갈 때 친구 되어 주셨고 내가 외로울 때에 위로하여 주셨네. 주님 사랑을 드려요. 나의 생명 다하여 주님 찬양을 드려요. 나의 힘을 다하여 그 은혜에 그 사랑에 영원히 빚진 자 다 드리고 다 바쳐도 항상 부족한 마음, 내가 병들어 아플 때 치료하여 주셨고, 내가 죄악에 빠질 때 나를 잡아주셨네.